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철 배터리 관리하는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충전기가 있는데요. 배터리는 망가지는 원인이 완전 방전이 여러 번 됐을 때 망가지기 때문에 수시로 충전을 해주시는 게 배터리를 오래 쓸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존 일반 사람들은 배터리를 2, 3년 밖에 못 쓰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한 5년 이상을 쓰고 있어요. 일단은 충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전선을 꼽지 않은 상태에서 기계를 먼저 물릴 거예요. 일단 검은색은 마이너스 쪽에, 빨간색은 플러스 쪽에 물립니다. 이제 전원을 연결할 거예요. 모니터에 표시가 됩니다. 지금 충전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은 펄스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 펄스 기능이라는 거는 주파수를 이용해서 배터리를 약간 복원해주는 기능이라고 할까요? 지금은 일반 스마트 기능인데 이 스위치를 누르면 펄스 기능이 작동이 돼요. 펄스 기능이 돼갖고 배터리를 복원하면서 충전이 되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암페어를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이 배터리가 100암페어 짜리거든요. 그랜드 스타렉스나 일반 대형 승합이나 아니면 1톤 화물차들은 100암페어를 쓰고 있어요. 근데 이 충전기는 지금 20암페어 짜리예요. 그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적은 용량 충전기로 충전을 했을 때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큰 용량의 충전기로 충전됐을 때는 충전이 상당히 빠르게 된다는 뜻입니다. 예, 이제 충전이 완료가 됐다고 기계가 신호음을 주네요. 여기서 이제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여기를 코드를 뽑지 마시고 전원 코드를 먼저 뽑으세요. 그 다음에 하나씩 뽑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충전기는 만능이 아닙니다. 배터리는 사용을 잘 하시는 분들은 한 4년, 5년 쓰는 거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충전을 했는데 계속 방전이 되면은 배터리를 새로 교체하셔야 되고, 그래서 배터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라이트를 먼저 끄시고 시동을 끈다던가, 보통 일반 분들은 2, 3년 밖에 못 쓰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관리를 잘하면은 4, 5년 이상 쓰실 수가 있습니다.